국민 여러분, 원래 탄핵의 시발은 조선일보였습니다. 조선일보에 이 송희영 주필이 대우조선으로부터 의혹이 있는 이러한 것들이 우병우에 의해서 자기 죄가 밝혀졌다, 뭐 이런 허위사실로 이 송희영으로부터 시작한 아, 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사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탄핵에 아, 이 조중동, 이 보수 언론이 보수 대통령의 이 탄핵의 시발점은 이 조중동이었다는 사실을 우리 국민들은 이 똑똑히 기억해야 될 걸로 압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일 송영진 방송의 팔 분 포커스 시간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아, 조선일보 논설위원 김대중을 알고 계십니까? 뭐 대통령을 지낸 이 김대중은 아닙니다. 이 조선일보 논설위원 중에서 어, 지난 시절 김대중과 이름이 같아서 어, 저는 매우 불쾌하고 별로 안 좋아했던 인물입니다. 자, 그런데 이 김대중 이 그 조선일보의 논설, 논설위원이 아, 의무, 의미심장한 칼럼을 통해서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그, 어, 이 칼럼 내용을 여러분께 그대로 어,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여러분께 그대로 오늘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본방에 앞서 아직 송영진 방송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들 화면 우측 하단에 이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을 눌러서 구독 신청 바랍니다. 아, 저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김대중 칼럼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제 정신 차렸나? 박근혜 대통령 탄핵 과정에 있어서 어, 결국은 이 조중동이 앞장서서 이 보수를 괴멸시켰는데 이제서야 그들이 반성을 하는 건지 어, 그러한 부분을 느끼는 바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박정희 대통령 서거 이후 현재의 국가 침몰 위기가 닥칠 때까지 느닷없이 윤석열 인물이 등장하기 이전까지 보수의 그 누구도 이러한 의지와 투지와 전생애를 건 투쟁을 펼쳐 보인 사례가 없었습니다.
보수 우파 정치이라, 정치인이라는 자들은 모두 하나같이 마치 고환을 거세당한 환관들처럼 굴었습니다. 그들에겐 간도 쓸개도 자존심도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자, 장담하건대 그들은 오로지 보신주의 계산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 가짜는 인간들의 비루함이라니요. 오장육부를 탐욕으로 가득 채운 자들, 그 간사하고 비겁한 혀를 놀려서 흡사 성난 곰처럼 필사적으로 싸우고 있는 윤석열 뒤에서 당기고 아래에서 끌어내리면서 위에서는 썩은 물을 쏟아붓고 있었던 겁니다. 대한민국이 이토록 망한 것은 좌파의 힘보다는 우파란 자들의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비겁함과 천박함과 부풀어 터진 이기적인 욕망 때문인 것입니다. 이 비겁한 자들은 지금 윤석열을 시기하고 있습니다. 전쟁 중에 이순신을 잡아올려 주리를 틀었던 이가 조선 사대부들의 환생한 듯한 그 얼굴들, 그들이 바로 국민의힘당이라는 썩어빠진 몰입의 정치인 집단들의 괴물들입니다. 저는 이게 바로 탄핵의 부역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탄핵의 부역자 중에 조중동이 앞장섰고 김대중 씨도 앞장섰습니다. 이 부분을 반성하는 겁니까? 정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복더위 위에 상해버린 이 시래기 죽같이 악취나 풍기고 어디 한 군데 쓸데가 없는 자들이 어디서 무슨 체면과 명분, 명분으로 윤석열을 헐뜯는 겁니까? 이미 늙어서 나이 칠십 전인 저는 윤석열을 지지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가 치르고 있는 이 장엄한 전쟁을 지켜보면서 그의 말투에서, 그의 행동에서 촌스러움을 보면서 그의 눈빛에서는 의외로 샤이한 기색도 발견하며 그의 논리에서 디테일이 결여되어 미흡함을 발견하며 그러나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핏빛 단심도 보면서 그가 시작한 전쟁을 응원하지 않을 수 없는 심정이 된 것입니다. 뭐 이게 지지하는 거지 뭐 지지하는 건 아닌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대통령을 했다는 인물들이 국민들에게 정말 죄송하다고, 책임은 자신에게 있다고, 그렇지만 싸워달라고, 이 위태로운 시기에 성명문 하나 낼 양심과 투지와 판단력 한 줌도 없습니까?
보수의 그런 결기, 근기가 없고 남의 집 싸움 구경하듯이 팔짱 끼고 그저 새치혀만 놀릴 때 느닷없이 좌파에게 굴어야 마땅할 윤석열이 자신을 드러냈던 것입니다. 참으로 기대할 수도 없었고 기대하지도 않았던 천둥번개 아니었겠습니까? 윤 총장이 조국과 대치하고 추미애와 싸울 때 도무지 물러서지 않았던 그의 행보 전 과정을 보면 나타납니다. 그는 더 큰 권력을 손에 넣고자 불의 불공정 위법과 싸운 게 아닌 것입니다. 도무지 두려울 것이 없는 권력자들인 좌파들, 그 좌파들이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곰 같은 사나이는 싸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좌파가 아닌 그 누가 윤석열을 비난할 수 있단 말입니까? 나라가 존망의 위기에 처해 있는데 마치 백면 책상 물, 물, 물림들이 흠을 잡아 이순신 장군을 잡아 올리듯 윤석열을 세워두고 앞뒤에서 칼을 꽂으면 되겠습니까? 그게 우파입니까? 지금 이 내란 상태가 오로지 탄핵당한 박근혜의 복수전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나라 도둑질의 건곤일척 전쟁 아닙니까? 왜 저항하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대중 씨. 보수가 왜 이렇게 괴멸했습니까? 위정자들, 국민의힘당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자당의 대통령 등에 칼을 꽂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면서 보수가 괴멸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에 조중동도 책임이 있고 김대중 씨도 탄핵의 부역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거 박근혜 복수전 맞습니다. 자, 어쨌거나 그래서 모두들 혼이 없어서 나라가 저들의 식도 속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정확한 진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김대중 씨. 나이 칠십 돼 가는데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의 과정이 잘못되었다라고 이러한 좌파들과 이 공산주의자들과 결탁했던 사람들이 조중동입니다. 그리고 지금 얘기한 이 썩어 뭉들어진 국민의힘당 탄핵의 부역자들입니다. 그들이 윤석열과 함께 문재인을 비난하고 지금 그들에게 전쟁을 하자고 하는 자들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보수의 통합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두들 혼이 없어서 나라가 저들의 식도 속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맞는 얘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한국인의 지력으로는 이승만 박정희가 세워 키운 대한민국을 보유할 자격이 없습니다. 한국인은 너무나 허접해졌습니다. 과분하게 잘 살았던 모양입니다. 이렇게 쓰고 있는 이 필부 노인도 죄인입니다. 죄, 죄를 자수합니다. 자, 김대중처럼 대통령 탄핵 과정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어떻게든 정상의 나라로 만들려고 했던 이 박근혜 대통령의 이러한 노력을 짓밟은 사람들이 권력자들이고 그리고 위정자들이고 그리고 그들이 보수였습니다. 그 이명박 계열, 김영삼 계열들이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을 김대중 칼럼은 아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